지금 해루질 갑니다. 오늘은 물 다 빠지는 시간이 뭐지? 8시 반. 그래서 조금 일찍 갑니다. 와, 추석 전전날이라 차들이 없어. 근데 오늘 사람 많을 것 같아, 그지? 사람 많을 것 같아. 가자, 가자, 가자. 야간 열차야. 해루질하러 가자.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요, 요, 요. 요, 잡았다, 잡았어. 야, 야, 야. 그래서 잡았다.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들어가. 넌 여기 있어. 또 보자. 얘는 되게 큰데 무서워서 못 잡겠어. 되게 큰데 얘는 어우, 막 겨울 나오는 거 봐라. 저기도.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얘 봐, 얘 봐. 다 올라왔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이제 담아. 아이고야. 담아, 담아. 비닐로. 이거 들고 다니니까 <laughs> 좋아. 얘는 너무 무거워갖고 일일이 또 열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좋아. 비닐로. 당신이 양파자루 유행시킨 것 같아. 저 아저씨들 다 양파자루 하나씩 들었어요. 저 아저씨들 양파자루 하나씩 갖고 다녀.
왜 다 나만 따라다니냐 왜?
그러니까 양파자루가 당신이 유행시켰어.
<laughs> 양파자루가 최고예요 뭐. 오, 씨, 여기까지 올라가네.
와, 오, 오, 무서워.
들어가.
아주 큰 애들은 무섭다니까.
응.
예, 빨리 담아. 야, 떨어져.
당신 오늘 낙지 잡았다 그랬어?
응. 진짜로.
이거 뚝 떨어졌어.
진짜 잡았어요.
왜 물 좀 갈아주면 안 될까?
가만있어, 내가 갈아줄게. 어떻게 된 거야?
왜 안 떨어져? 떨어져라! 안 떨어졌어. 떨어졌다. 너도 떨어지고. 이샤. 으쌰. 얘 닫아, 닫아, 닫아. 닫으라고. 잘 닫아야 돼.
알았어, 알았어.
<laughs> 반대편으로. 아. 아이고, 내가 어디를 안 댕겨?
자, 물 없는 상태에서 한번 찍어봐.
아니, 물 담아, 얼른. 물 담아.
예?
걔네 숨 쉬어야지. 깨끗한 물로. 아, 그냥 담아. 응. 조금만 담아. 이제 갈 거니까 물 들어와, 지금 저. 물 들어오잖아. 와, 많다. 떨어져라. <laughs> 어딜 가려고 그래.
가만 있어봐. 저거 어디 갔냐, 근데?
응. 얘네들 봐. 여기 다 붙었어.
응, 저거 낙지 어디 갔어?
저번에도 하나 잡았는데 오늘도 또 잡았어?
이거 봐. 이거 낙지, 얘
낙지 잡았어?
이거 봐. 이거 낙지잖아.
어디?
이거 다리가 엄청 크잖아, 이거 봐.
그러네. 낙지네. 어떻게 잡았어?
그치? 이걸 집게로 잡았지, 여보.
저번엔 내가 잡았고 이번엔 당신이 잡았네?
집게로 잡았지. 이거 크잖아, 그지? 어, 어.
오, 그렇다, 야.
집게로 잡았잖아.
무서워. 빨판 봐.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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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
크지?
오. 얘는 또 뭐야, 얘는.
아,
많이 잡았다, 야. 그래도 우리 일찍 와서.
응? 응.
아, 세상에.
어이씨, 왜 안 떨어지네?
저기 물 들어와.
응.
지금. 물 막 들어온다, 야. 또 다 빨리 가자, 우리.
응.
저 아저씨 저기서 막 잡는다?
난 아까 거기서 잡았어요.
양파자루를 하나씩 맸어. 어디?
거기서 많이 잡았어.
물 들어온 거 봐. 벌써 이만큼 들었어, 저.
응? 응. 아, 빨리 들어온다.
빨리 들어가자. 응? 빨리 가자.
응.
이제는 해루질 끝나고 집에 갑니다. 오늘은 간조 시간이 8시 40분이어서 일찍 끝났어요. 지금이 9시 4분. 9시 4분.
그래서 일찍 집에 가요. 우와, 달 봐. 추석 전전날이라 달 봐.
아이고, 아유.
달, 달, 무슨 달. 그지? 집에 가자. 싹 집에 갑시다. 추석 보내러 집에 갑니다. 안개 낀 것 같아야. 안개 꼈어.
어?
안개 낀 것 같아.
아, 오늘 비 온다 그러더니 아침에 비 왔어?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 비 온다 그랬는데 진짜.
안 와가지고.
응, 맞아. 추석 잘 보내세요. 즐거운 명절 되세요. 신호 걸렸어?
그래요? 난 내 나이가 여기 머물었는 줄 알았어.
너하고 나하고 커피 한번 끓이면서 먹냐? 술 없었어.
술 먹어야지.
뭐 사다 놓은 거 거기 다 있어. 저 안에도 있고.
와, 화이야.
나는 저기 술 주면 안 돼?
야, 종이컵.
뭐? 도라지?
도라지?
알았어, 먹어, 먹어.
그래요, 도라지 위스키.
좋더라.
아, 저번에 머리가 맑대, 도라지 술이.
도라지 위스키 한 잔에다 추억에 남겨는.
나는 그거 한 잔, 술에 한 잔 따로 줬는데.
아, 그래. 최백호 형님 노래인데.
너무 좋더라, 그거 술. 맞지?
야, 얼음 냉수 없냐?
를 보며 쏴.
휘말리려는 거야?
<laughs>
괜히 이러고 싶지.
좋다, 쎄야. <laughs> 야, 성훈아, 너 춤춰봐.
아니, 뭐가 흥이 나야지.
왜 흥이 안 나?
난 보통 8,000와트로다가 노는 사람이야. 스피커가 저만의 냉장고만 해.
미안해.
이 동네 사람 다 깨지.
그래, 그러니까 안 돼.
그래.
좋긴 좋은데
안 돼, 그거는.
나중에 니네 집에 쓰대.
잊었다네.
언제든지 오세요.